네, 엄마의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예. 이 아이는 둥근 잎이 우리대. 네. 예, 며칠 전에 물 먹고 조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예. 잎이 많이 살아내 있죠. 예. 많이 얼굴이 좋아졌습니다. 예, 이 아이도 둥근 잎이 우리대. 둥근 잎이 우리대. 이 아이도 얼굴 많이 좋아졌습니다. 많이 굶겼더니 쪼글쪼글하네요. 응. 얼굴이 쪼글쪼글하네. 아직 덜 펴졌네. 며칠 전에 물 줬어요. 근데 이 아이가 햇빛에 들락날락 했거든요. 그런데 깍지벌레가 한 마리씩 보이더라고요. 예, 제가 깍지벌레 약을 줬어요. 요 보여드릴게요. 녹각지. 예. 이걸 치주고 벌레 잡았어요. 예. 밖에 있다 들어온 아이 천대전소 이 아이한테도 깍지벌레가 생기더라고요. 예, 이런데 사이사이에 깍지벌레가 한 마리씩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육이 밖에서 있다가 들어온 아이들 잘 한번 살펴보세요. 며칠 전부터 저는 이거 손방망이 해갖고, 예, 다 잡아냈어요. 깍지 약 주고. 예. 이 아이도 밖에 좀 있다 들어왔더만 깍지벌레가 한 마리씩 생겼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다 잡아주고, 이 아이도 마찬가지 깍지벌레가 한 마리씩 있더라고요. 신경 써서 봐야 되겠더라고요. 아이도 레티지아, 레티지아. 이 아이도 밖에 물 들일 거라고 내놨더만 다 갖다 나갔다 했거든요. 그런데 물은 아직 안 들고 레티지아 이 아이도 깍지벌레가 한 마리씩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깍지 약 치고 벌레 잡아주고 그랬는데 지금 열심히 살피고 있는 중입니다. 깍지 약 치고 잡아주고 했지만 그래도 완전 소멸됐는지 안 됐는지는 더 두고 봐야 되겠어요. 아이 퍼플 델라이트, 예, 이 아이는 잎꽂이 한 아이입니다. 이쁘죠? 많이 이뻐졌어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잎꽂이 한 아이들. 예. 우리 집에 나올 삼형제, 예. 지난번에 제가 있다고 이야기했죠. 나올 삼형제, 이 아이 지난번에 영상에 한번 보여드리고, 잠시만요. 이렇게 새 아이가 있습니다. 예. 나올. 이거 지금 엎어가지고 화분을 잘못 막 건드려가지고 엎어 쏟아가지고 다시로 지금 심은 상태예요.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깨지고. <laughs> 그래도 토분에서 잘 자라고 있네요. 이 아이는 약간 웃자란 것 같아요. 나울이. 밖에 있는 아이들은 햇빛에 잘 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더 거칠어졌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깍지벌레도 한 마리씩 생기고 하니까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밖에. 가라고 요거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들 프리디 지난번에 적심해가 심고 이 아이들 다 입장이 지금 이렇게 잎꽂이가 다 되었습니다. <laughs> 요 지금 실뿌리가 지금 많이 나왔죠. 이 아이도 지금 옮겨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실뿌리가 많이 나왔죠. 예, 잎꽂이가 너무 잘 됐습니다. 프리디는 잎꽂이 잘 되는 아이죠. 그죠?
이 꽃이 잘 되었습니다. 프리티 부자가 되겠습니다. 다육이 부자. 예, 프리티는 이 꽃이 너무너무 잘 되는 아이입니다. 요 홍옥인데 이 아이들도 이 꽃이 다 잘 됐습니다. 예, 둥근 잎이 초리대, 퍼플 딜라이트, 나울 3개, 예, 천재전송. 이 아이는 지금 물량껏 먹어가지고 지금 빵빵합니다. 빵빵해. 카메라를 올려볼게요. 빵빵합니다. 이 아이가 밖에서 있다 들어왔는데 깍지벌레 잡는다고 지금 계속 안에 두고 있어요. 깍지벌레 지금 한 마리도 없이 다 잡는다고 잡았던데 잘 모르겠어요. 깍지벌레 이 아이도 약간 있었고, 레티지아도 둥근 잎이 처리돼도 햇볕 보여준다고 밖에 나갔다 들어갔다 했던 아이가 깍지벌레가 있고요. 레티지아도 깍지벌레가 있더라고요. 아. 여러분들도 다육이 잘 살펴보세요. 깍지벌레가 한 마리씩 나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항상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 네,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. 네, 건강하시고 항상, 네, 항상 감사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 네, 그리고 오늘 부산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 오늘도 복 받으세요. 행복한 날 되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